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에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광야길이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에서 누리는 최대의 특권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가장 극적으로 가장 선명하게 보여주는 예가 바로 구름기둥, 불기둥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삶을 너무나 분명하게 변함없이 최고의 길로 인도하고 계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독특한 몇 가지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광야의 길입니다. 우리의 이성으로 이해하기 힘든 빠르고 좋은 길을 놔두고 홍해의 광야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독특한 인도하심의 패턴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자, 두 종류의 길이 나오는데 첫 번째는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이고 지금으로 말하면 뉴스에 많이 등장하는 가자지구 이쪽입니다. 이 길은 최고로 빠른 길입니다. 직통 코스고 지름길입니다. 빠른 걸음으로 가면 2주 정도면 충분히 도착할 수 있는 그런 길이죠.
자, 그런데 그 좋은 길이 아니라 홍해의 광야길로 인도하셨습니다. 그 길은 빙 둘러가는 길입니다. 비효율적인 코스입니다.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홍해의 광야길로 인도하셨을까요? 하나님은 미리 다 알고 계셨습니다. 빠르다고 만약 블레셋 땅으로 지나가다 보면 필연적으로 호전적인 블레셋과 전쟁을 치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아유, 괜히 왔다. 나는 여기서 죽기 싫어. 이러고 다시 분명히 애굽으로 돌아갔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홍해의 광야길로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8절 하반절에 보니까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이렇게 말합니다. 저희가 고등학교 때까지 교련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억하실 것인데 옆줄, 옆줄, 왼발, 왼발 뭐 이런 식으로 하진 않았지만 하여튼 열을 맞추어서 대열을 지어서 나왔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게 이제 군대예요. 사실 뭐 무늬만 군대지 오합지졸이죠. 싸울 수도 없는 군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갑자기 전쟁을 만나면 분명히 다 도망갈 것을 다 알았습니다. 그래서 홍해의 광야길로 이끌어 갔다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에 감당할 준비가 안 되어 있으면 절대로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다 아시죠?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끔 이런 분이 계십니다. 자기를 하나님께서 선교사로 부르실까봐 걱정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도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걱정하시는 걸 고민하는 것을 보니까 하나님이 절대로 안 부르실 것 같습니다. 왜요? 준비 안 된 사람은 하나님이 부르신 적이 없으니까요. 자, 그러면 광야의 길은 그냥 전쟁을 피하기 위한 피할 길이었겠습니까? 아니죠. 그들을 군대다운 군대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신병훈련소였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준비시키시고 훈련시키신 다음에 그리고 전쟁터에 내보내시는 것입니다. 광야는 훈련받는 곳입니다. 여러분, 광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훈련받은 곳입니다. 그래서 훈련에 실패한 1세대들은 다 죽고 훈련받은 새로운 세대, 2세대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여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만 그렇게 인도하시겠습니까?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금방 사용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광야의 길로 우리를 보내셔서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준비시키시고 난 다음에 오늘 우리를 더 크게 사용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제자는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훈련으로 되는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한 이 고난을 우리는 지금 잘 이해를 못합니다. 그러나 이 기간을 통해서 우리를 더 강하게 하고 더 훈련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더 큰 일에 쓰임받게 하실 하나님의 세밀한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오늘 하루를 힘차게 살아가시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편하고 빠른 길보다 멀리 돌아서 가지만 이 길이 나에게 최선의 길임을 믿습니다. 지금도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나를 인도하심을 믿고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힘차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 오심 기도. 하루 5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